이 지역은 coal shale 지역이네. Coal shale 지역. 탄질 shale이라서 비가 오면은 상당히 미끄럽겠네. 이게 다 마찬가지네. 여기서 석탄액이 노두에 돌출될 가능성도 있고, 오, 저기는 석곡. 아, 석곡과 단층이 보이네요.
뭐라고요?
석곡과 단층. 예, 이건 V자로 여기는 석곡을 보이고, 여기는 화면에 좌측과 우측은 우측 쏙 들어간 부분은 단층대네. 작은 단층대. 지층의 교란이 상당히 심했네요. 아, 여기가 완전히 탄질셀화 되어 있네. 오, 그만큼 탄질셀. 이거 새카만 탄질셀. 전부 노두의 파편이 탄질셀. 예, 이건 거의 석탄이 가까운 겁니다. 예, 이 녀석도 coal shale, 석탄질에 가까운 coal shale. 이건 3, 3, 즉 sandstone 사이에 이건 석영맥이 들어가 관입했고, 여기는 또 역시 coal shale대. 상당히 지층이 복잡하고 교란된 곳이네. 여기도 coal shale, shale대. 여기도 shale대네. Shale대라면은, 오, 완전히 coal shale대네. 마찬가지. Coal shale대고, 여기도 shale대. Coal shale대. 여기 지금 암석의 토끼비리 길의 암석의 특징이 퇴적암 지층으로 우리나라 남한의 석탄이 분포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층인 평안계 암석의 특징을 그대로 보이고 있네요. 저기 예관부터 세워가지고 역암, 그 다음에 사암이라 불리는 sandstone, shale, coal shale. 오, 이거 뭐 완전히 노두에서, 어휴, 이건 지층이, 아, 여기가 어쩌면은 속 깊은 데서 탄맥이 나오던 곳 같은데, 이 노도에 지금 또 풍화된 상태로 봐서는 이거는 완전히, 예, 이런 거는 거의 뭐 저질탄 정도로의 품질을 보이네요. 완전히 지금 토끼비리 배랑 병풍바위 갔다가 지금 돌아 나오는 길에 지금 지질을 훑어보는 길인데, 예, 그 평악의 암석의 후, 저 두께가 약 200m 정도 폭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결론적으로 200m 정도의 후를 보이면은 약 2개 내지 3개 정도의 탄맥이 이 땅속에, 예, 부존량은 몰라도 존재하고 있다고 봐야죠. 아, 지금부터 서서히 이제 암석이 바뀌네요. 예. Sandstone인데 상당히 이제 경암으로 굳은 암석으로 바뀌는 거 보니까 거의 평안기 암석대가 거의 끝나가는 지점인데, 여기는 역시 마찬가지 평안기 암석대. 이건 셰일 구간, shale zone. Shale은 한문으로만 혈암이라도 하기도 하고, 순수한 우리말로 한다면은 점토가 굳어된 암석입니다. 점토가 흙이 굳어된 암석. 여기는 coal shale이 아닌 셰일 구간. 드디어 평안기 암석의 대가 끝나는 것 같네. 아, 평안기 암석의 사동통이 끝나고 고방산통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질학적으로 명칭이 많이 구분이 바뀌어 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는데, 내가 옛날에 배울 때만 해도 여기는 고방산통입니다. 굳은 암석, 석영맥이 많네.